자, 안녕하세요. 테라사이언스 주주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3월 20일 우리 한번 테라사이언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게 증권사에서 8일날, 그러니까 3월 8일날에 이 정보가 어느 정도 지금 새나가서 결국 거래정지됐고 이게 상폐 수순으로 갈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문자 보내드렸잖아요. 이거 관련해서 저는 이 거래정지가 21일 날 있던 감사보고서 이후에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상황이 생각보다 빠르게 돌아가고 심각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한국거래소에서는 이제 테라사이언스 바로 거래정지를 때렸다. 그래서 어제 장 마감하고 654원에 지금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어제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문자를 주셨고요. 오늘 그래서 제가 거래 정지가 6시에 이제 그러니까 18시에 바로 이제 오피셜이 났는데 제가 이걸 조금 빨리 들어서 한 5시쯤 5시 40분쯤에 여러분들 지금 거래 정지 났으니까 이거 진짜 절대 접근하지 마세요라고 제가 어제 문자 다시 보내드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어떤 게 있냐, 이 거래 정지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테라사이언스 지금 홀딩 하시는 분들 어떻게 우리가 이거 구출하면 될지 이거 우리가 한번 봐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 재개 여부 가능한지 이 부분도 우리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고, 앞으로 남은 중요 일정이 어떤 건지 이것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2024년 3월 8일 제가 오전 7시쯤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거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 번호 보이시죠? 제가 이때 모든 구독자분, 제 번호로 등록된 모든 구독자분께 다 보내드렸어요. 왜요? 이거는 지금 테라사이언스가 사실은 테라사이언스 자체가 호재가 있기보다는 최근에 했던 게 뭐예요? 핫했던 게 뭐예요? 다보링크예요, 다보링크. 이 다보링크 관련해서 초전도체 테마 관련해서 지금 막 계속 위아래로 흔들면서 지금 많은 분들 들어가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테라사이언스 분명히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 들어가셨을 거고, 그래서 제가 이때 급하게 이거 다 빼세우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이 문자 내용 보시면요, 제가 이 전날 그러니까 3월 7일 날에 이제 그 증권사에서 나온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다보링크 모기업인 테라사이언스가 상장 폐지가 진행될 예정이고 빠른 시일 내 거래 정지가 될 거다라고, 이때 이제 증권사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고 지금 이 다보링크 관련해서도 지금 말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 부분 여러분들께 급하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적인 투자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제 좀 테마가 나오긴 해도 이 테마를 먹기 위해서도 좀 건실한 회사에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고, 이 테라사이언스 관련해서는 내부에서도 이렇게 문제가 너무 많이 나올 정도로 지금 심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저는 진짜 한 이틀, 진짜 이틀, 3일 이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바로 오늘 때려버리니까, 어제 분명히 개인 매수 엄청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 개인 매수 왜 들어왔겠어요?
아, 이거 갑자기 30% 떨어지고 공시 하나도 없었어요. 이 30% 하한가 맞는데 공시는 없지, 갑자기 뭐 이렇게 물량 나오지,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떨어지지 하고 반등 먹어보려다가 그냥 물려버린 거예요. 어제 기타 법인 100만 주 이상 다 팔아버리고요. 그리고 기관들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최대 주주 바뀌었잖아요. 이 최대 주주 관련해서도 지금 이 권땡땡이 이게 누구냐, 이게 지금 이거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데요. 이거 초전도체 그분 아니에요. 이거 옛날 그 대표이사예요. 회장이니까 이거 권순백이에요. 권순백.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희망 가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미 테라사이언스는 지금 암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들어가신 분들은 이 자산을 최대한 이제 건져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 여러분께 다시 찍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그리고 어제 영상을 제가 4시 한 반쯤에 올렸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제 아는 분한테 이거 테라사이언스 이제 거래정지 나올 거다, 이거 그러니까 조심해라, 이거 진짜 시간외 매매 하는 사람들 바보다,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 바로 영상 이제 찍어드리진 못하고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이거 거래정지 나올 거니까 이거 진짜 이거 이제 거래 아예 하지 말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보시면 제가 어제 5시 45분이에요. 이때도 아무런 뉴스가 없었어요. 공시도 없고 뉴스도 없고, 이거 이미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두려움 속에서 계속 영상 찾아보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고 아마 이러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보시면 그때는 그냥 제 구독자분한테 이제 그냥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한테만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보시죠? 여기 테라사이언스는 오늘 18시 이후에 거래 정지가 되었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미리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회사 상황 매우 심각하다, 증권가 쪽에서 계속 이야기 나온다, 그러니까 건들지 말라 라는 문자 드렸고, 이때 정리 못하신 분들 지금 오늘 제 영상 보실 거란 말이에요. 저도 오늘 지금 마음이 많이 아픈 게, 여러분들 분명히 투자하는 게 돈 벌려고 투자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저한테 어제 몇 분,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요, 어제 정확하게 140분 이렇게 저한테 문자 주셨어요. 140분이요. 이 140분이라는 게 누구에게는 이게 적은 돈일 수도 있고요, 누구에게는 이게 큰 돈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답답한 마음으로 저한테 이렇게 정보 달라고 이렇게 문자 주셨잖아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책임지고요, 앞으로 나올 21일 날 나온 감사보고서, 그리고 앞으로 나올 주주총회, 이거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드리고요. 앞으로 이게 지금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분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조사하고 있거든요. 이거 관련해서 제가 최대한 빨리 정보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꼭 도움되는 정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위에 번호로요, 010-5527-3280으로 테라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다른 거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 못 드려요. 대신에 테라라고 보내주셔야, 아, 이분들 우리 구독자분이고 테라 관련해서 좀 손해 많이 보고 계시는구나 하고 제가 등록을 해드려요. 제가 여기 이 사이트에 등록하는 게 뭐냐면 이 키워드랑 이 번호를 제가 일일이 제가 매칭을 해서요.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번호랑 여러분들 종목명 이렇게 해서 종목에 대한 뉴스 나올 때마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가 여러분들 안타까워서 여러분들 영상 찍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이런 정보 어디서도 얻을 수가 없어요. 왜냐? 저 증권사 애널리스트로 제가 증권맨이라니까요. 저 애널리스트로 저 4년 동안 근무했어요. 여의도에 있는 모 증권사에서 제가 근무를 하면서 당연히 저는 여러분들이 받을 수 없는 이러한 정보, 그리고 어디서 들려오는 이런 찌라시, 그리고 차트 분석 이런 거 여러분들보다 잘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유료방 가서 여러분들 돈 내고 막 이거 구제받는다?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유료 회비 저 받지도 않잖아요. 저 단지 여러분들한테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하나 바라고 여러분들 영상 찍어드리잖아요. 대신에 여러분들 위에 번호로 빨리 문자 주셔야 돼요. 테라라고 저는 문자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 드리잖아요. 그리고 어제 밤에 혹시라도 제가 문자를 받았는데 누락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다시 한번 테라라고 보내주세요. 왜냐하면 어제 보니까 142건이 저한테 문자가 왔고 이거 제가 누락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만 다시 한번 테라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등록해 드릴 테니까요. 어차피 등록해봐야 여기 필터링 걸려요. 똑같은 번호는 필터링이 걸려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내주셔도 저한테 문제될 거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다시 한번 테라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말로만 여러분들께 증권사 다녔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고 이거 제가 증권사 찌라시 누구한테 받았겠어요? 당연히 제 직장 동료한테 받았죠. 전 직장 동료한테 받았고 이거 관련해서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이거 얘들은 이미 알고 있고 이미 증권사에서 이 정도 퍼졌으면 내부에서는 이미 다 맛이 갔다는 거고, 이게 3월 7일 날 장 마감하고 나왔대요. 이게 나왔으면 3월 8일 날에 분명히 폭등이 나왔었거든요. 이때 다보링크가 폭등이 나오면서 테라사이언스도 엄청난 반등이 나왔어요. 이 반등이 나온 게 왜 나왔었냐? 이때 아마 작전 친 애들이 이때 물량을 넘기면서 이제 호재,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제 갑자기 호재 딱 터트리면서 이거 지금 주가 올리고 나서 물량 이때부터 다 정리한 거죠. 그 뒤로는 계속해서 하향했잖아요. 그러다가 어제 갑자기 반대매매 나오면서 하한가 그냥 막 찍어버리고 200만 주 이렇게 묶여버리고, 여러분들 이거 백날 개미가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이 개인 투자자들은 정보가 없어요. 이 정보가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항상 보는 이 차트 분석, 이 차트 분석하는 거 있잖아요. 이 기술적 분석은 여러분들 나중에 이 회사가 올라간다는 전제 하에 여러분들 차트 분석하는 거고요. 이 차트 분석이 유효하려면 결국 여러분들 정보를 알아야 돼요. 이 정보 백날 모르고 홀딩 그냥 막말로 그냥 저점이라고 들어가 봐야 뭐해. 어제 개인 투자자들 어제 장 마감하고도 시간외로 엄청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거 하한가 따라잡기 해서 이게 올라가면 좋죠. 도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주식 투자하는 거지 도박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정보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거 갖고 있는 게 7년의 금융권 생활 중에 3년은 제가 은행 PB로 근무를 했고 4년은 제가 증권사, 여의도에 있는 증권사에서 제가 애널리스트로 근무했단 말이에요. 그 금융투자협회 등록증 등록 원부 이렇게 까드리잖아요, 여러분한테. 여기 소속회사 제 첫 직장 어디 시중은행 어디 모 지점 강남의 모 지점에 제가 근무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당당히 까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금융투자 전문인력 등록 확인서라고 해서 이거 제가 펀드 그리고 파생 그리고 증권 관련해서 해당하는 상품 팔 수 있는 이런 자격증인데요. 이거 자격증 취득하려면 제가 증권사나 이제 은행에 제가 재직을 해야 돼요. 일반인 이거 못 따요. 아예 재직증명서 자체가 없어서 이거 제출하면서 제 응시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아예 할 수가 없죠. 저 이렇게 당당하게 오픈하잖아요. 여러분들 백날 어제 많은 유튜브 봤을 거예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빠른 정보 여러분한테 드린 거 전혀 없었다고요. 이거 뉴스에 아무것도 없었고 어제 분명히 여러분들 공포에 떨었을 텐데 이거 관련해서 제가 어제 정확한 정보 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약속 드릴게요. 저한테 문자 주시는 테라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분명히 제가 정리매매 나중에 나올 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 자산 최대한 회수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릴게요. 문자로, 원래는 제가 문자 많이 안 보내드리는데 여러분한테는 진짜 최대한 많이 보내드려서 걱정하는 마음 최대한 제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앞으로 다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20일 날 감사 보고서 이거 중요하죠. 그리고 말에 있을 이제 주총이 중요한데 사실 이 감사 보고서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저는 결론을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이미 지금 부적합 이렇게 나와요. 이제 거절 나오면 이제 사실상 이제 여기서 회생이 불가능하고 앞으로 나올 주총에서도 이렇다 할 이제 건덕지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기대해 볼 만한 게 뭐냐, 이 다보링크 관련된 이 링크거든요. 이 다보링크가 결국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테라사이언스의 이제 힘이 될 수 있냐, 이거 차인데요. 지금 이거 가지고 지금 내부에서도 지금 다시 한번 인수 관련해서 지금 얘기 나오고 있고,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오면요, 여러분들한테 다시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문자로 안내해드릴게요. 대신에 여러분들, 저 여러분들한테 돈 유료 이렇게 받는 거 없어요. 회비 요청하는 거 없고요. 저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위에 번호로 빨리 연락 주세요. 이거 급해요. 여러분들 정보 알고 모르고 차이가요. 여러분들 나중에 멘탈 관리도 어렵고 이렇게 돈 많이 잃었잖아요. 이거 최대한 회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결국 멘탈 싸움이거든요. 제가 이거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꼭 연락 드릴 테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테라라고 꼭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힘내세요. 여러분들 결국 주식이라는 게 잃는 때도 있고 다시 한번 오를 때도 있어요. 여러분의 계좌도 분명히 어느 순간 다시 한번 반등이 올 수 있는데요.
그게 저는 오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멘탈 꽉 잡고요. 다시 한번 제가 뉴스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제 영상 분명히 구독이랑 알림 해주셔야 나중에 영상 제가 올렸을 때 분명히 정보 빨리 받을 수 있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